천백팔십사 번 직선 이것이 두 점 A, B를 이은 선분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m의 값의 범위가 다음일 때 에이비의 값은 그랬습니다. 먼저 주어진 직선은 y는 m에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로 놓을 수 있으니까 이것은 기울기 m에 관계없이 일 콤마 이를 지납니다. 자, 여기를 지나고요. 그리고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 a고 영 콤마 이가 b인데 이것을 이은 선분 이것과 만나도록, 그러면 여기 지날 때의 기울기를 찾고 여기 지날 때의 기울기를 찾아서 이 범위를 적용하면 되겠죠. 먼저 이 점을 대입해서 기울기를 찾아보겠습니다. 영 콤마 이, 그럼 이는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이니까 그때 m 값은 마이너스 일 나옵니다. 자, 그럼 여기 대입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 콤마 영, 그러면 영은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일이니까 m은 이분의 일 되죠. 그럼 m의 범위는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선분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겠죠. 그러면 에이비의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정답 이 번입니다.